안녕하세요. 2020 우행잡 시즌 3에서 여러분을 만나뵙게 될 MC 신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우리 함께 행복한 시즌 3! 우행잡 시즌 3는요, 한마디로 알, 쓸, 심, 바! 더 알차고 쓸모있고 신박하게 돌아왔습니다. 궁금하시다고요? 제가 살짝 알려드릴게요. 건강하고 활기찬 시니어 라이프를 위해 가장 하고 싶은 것, 바로 일인데요. 그래서 우행잡 시즌 3는 일과 함께 행복한 노후를 꿈꾸는 시니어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새로운 직업으로 제2의 인생을 꿈꾸는 시니어들을 위한 완전 리얼한 잡 리뷰! 여유 있는 노후 생활을 위한 잡은 물론 요즘 트렌드에 맞는 new job까지 시니어들의 무궁무진한 직업 세계를 완전 리얼하게 체험해 드립니다. 2020년판 체험 삶의 현장 한번 해보자! 시니어들을 위한 일자리 정보와 정부 정책들 정말 많죠. 모르면 완전 손해, 알면 완전 이득. 놓칠 수 없는 정책과 일자리 꿀 정보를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립니다. 시니어쇼 TMI. 열심히 일했다면 열심히 놀아야죠. 그런데 요즘 시니어들은요, 그냥 안 놀아요. 건강하게 재미있게 잘 노는 인싸! 달라진 시니어들의 라이프 스타일과 트렌드를 전해주는 시니어 내일 뭐하지? 2020 우행잡 시즌 3 아주 아주 칭찬해! <laughs> 내 일과 함께 행복한 내일을 꿈꾸는 인싸 시니어라면 우행잡 시즌 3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오늘 준비한 특별한 코너가 있습니다. 바로 우행잡 콜센터! 과연 어떤 분이 전화를 주셨는지 한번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아니, 거기 우행잡 아니에요?
맞는데 누구시죠?
아, 맞구나. 네, 제 입으로 말하긴 좀 쑥스럽긴 하지만 힌트를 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천만 관객 배우입니다. 그리고 히트곡 가수입니다.
배우와 가수신, 힌트 조금만 더 주세요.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아, 신신애 선생님.
아이, 선생님은 무슨 같은 시대에 같은 현장에서 살고 있으면서 그냥 신신애 씨, 신신애 선배님 이렇게 불러주세요.
아, 신신애 선배님. <laughs> 그러면은 저희 우행잡 콜센터에 어떻게 전화 주신 건가요?
네. 네, 제가 우행잡 시즌 3에서 신신애의 한번 해보자 코너로 함께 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우행잡 시즌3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신신애 한번 해보잡 함께 하시는 각오 한번 들려주세요.
우리가 사는 날까지 건강이 허락한 날까지는 나의 직업이 있다는 거 참으로 행복한 일입니다. 제가 길라잡이로서 여러분들이 직업을 갖고 사회활동을 하신다면 정말 보람있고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도전하십시오.
도전하십시오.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우행잡 파이팅하고 외쳐볼까요?
우행잡 화이팅!
우행잡 파이팅! 저와 함께한 우행잡 미리 보기 어떠셨나요? 벌써부터 기대가 되신다고요? 내 일이 있어서 행복한 내일을 우행잡 시즌 3와 함께 하시고요. 나는 더 빨리 보고 싶다 하신다면 구독 신청도 부탁드려요. 저희는 알쓸 신박하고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우리 함께 행복한 내일 우행잡과 함께해요.